아니 팔을 해? 아니 하지 마. 이리 봐요. 그럼 통 바꿔.
아, 야, 왜 그러세요? 뭐 립 정도, 눈썹, 눈썹 카라 아니죠? 뭐. 아, 맞아요.
잠깐 선생님?
클럽 자주 다녀요? 아니 어제 보니까 춤 아주 기깔나게 잘 추던데 보여주세요.
뭘 쳐보래? 미쳤나봐.
어머 해봐요. 선배. 네. 아니 여기서 한번 쳐봐요. 선배 이게 좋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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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고 있어. 한번 해봐요. 아 민망해. 되게 놀리네.
저희 이번에
삼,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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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있어요? 시도케이크?
선배 꼭 바로 들어가야 돼요?
아니.
들어가세요. 택시 불러.
나 집에 안 가도 되는데.
응? 하나 빼지 끝나면.
피씨방 가서 배그 할래?
피씨방 갈래?
어차피 친하니까 저 여기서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여기서요?
네, 네.
아 이제 이제는?
내가 멀어지지 말라 그랬잖아.
아까처럼 잘했다는 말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요?
잘했어.
에이, 말로만.
잘했어.
이지.
내려가, 여기 내 거야. 기분 나쁘게 올라오지 마. <laughs> 내려가, 나의 권한이야. 피하겠어요.
이건
어? 조용히 있어. 잘했어. 근데 뭐 연락한 것 같은데? 봐봐.
Oh no.
일 많이 나네. 들어가자 이제.
다음 씬
식은땀 흘리며 힘들어한다.
너 발 튀어나와?
튀어나올 수도 있어. 튀어나오게 해줘.
아니 아니 이 침대보다 발 튀어나오는 거.
아, 아, 아.
<laughs>
아, 이 씬 제일 좋다. 어, 이 씬이 제일 좋아요. 아, 이거 좀 한 다섯 개 연속 있었으면 좋겠어. 나 걱정을 좀 많이 좀 해줘.
아, 이불 속에 다 옮겨놓을 걸. 걱정을 진짜 많이 해주면은 야, 숨쉬기 괜찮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은 거야. 병원 가자. 내가 사실 의사였거든. 여기요.
딴딴딴딴딴딴딴딴.
차지.
아, 예.
알고 있었어.
나가면 이제.
깨병이야. 작전이었어.
야, 아이고. 이거는 처음 거는 이제 바로 내려가야 되니까.
아, 너무 편해. 뭐야.
숙면을 취하고 있는 거야.
이 안에 따뜻해.
아, 진짜 좋아.
되게 켜놨어.
아, 진짜 좋아. 천천히 와도 돼요. 근데 나한테 오면 이쁜 사랑하게 해줄게요.
자세가 저런 저런 자세로 저런 대사를 주게 너무 거의 거의 네가 가라 하와인데. 어.
나한테 오면은
얼마나 예쁜 사랑인데.
이쁜 사랑 하게 해주고
그래, 약이나 먹자. <laughs> 약 먹을 시간이다 지금.
달달한 거 달달해 딸기 맛으로 부탁드려요.
네, 하나씩 갈게요. 네.
나한테 오면 진짜 이쁜 사랑하게 해줄게요.
네, 오케이요. 괜찮으면 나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요?
좋아, 네가. 나도. 여기도 먼지가 있으시죠?
어, 그거 그거 그 털, 털이 털인데요.
네.
네, 그 털인 털인 어, 어
뭔지 수염 좀 뗄게요.
어, 날, 날 불러줬어.
걱정. 어, 아, 날 불러줬어.
아, 한테 다가올 때 약간
예, 자 맞는 게, 어, 어, 오, 그냥.
세상을 가려주듯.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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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운다.
아, 운다. 어. 어. 아, 콧 에헤 이거 다. 콧물 풀어요. 예, 큰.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요? 아주 그냥 삼십일 가지 맛으로다가.
나도 좋아.
어. 아이고 참아. 이렇게 오 초만 참아.
나도 네가 좋다.
오 초만 참아.
들었니 내 말?
카카오 택시 불러.
징그럽니 얘가?
선배가 고백할 때?
선배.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졌는데 생각난 사람이 혜성 씨밖에 없었어. 괜찮으면 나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너 여기 이렇게 하잖아. 너가 흉통이 큰가 봐. 기계소리처럼. 약간 사이보그처럼.
진짜 에이아이. 이게?
이게 울리는 어, 기계음처럼.
울리는? 아, 그런가? 선배 머리 감았어요? 선배 크리스마스에는 감을 거죠? 아, 재밌고 싶다.
너 이번 생은 망했어.
아니야.
아니, 반대로 갈래.
너를 사랑해도 되겠니? <laughs> 카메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아. 지금부터 난 아무것도 안 돼.
에? 됐어.
이렇게
지금이야.
이것도 안겼다 떼는 것부터.
네, 안겼다 떼는 것부터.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요?
좋아해. 네가 좋아. 나도.
붕어빵 먹으러 갈래요? 아니, 풀빵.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요?
좋아해.